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전 한사랑한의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고 있지만 잘 이해하지 못하는 증상인 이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제 진료실에 오시는 분들 중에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밤이 되면 귀에서 이하는 소리가 나요. 벌레 우는 소리 같기도 하고 때론 전자제품에서 나는 소리 같기도 해요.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이명은 외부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아닌데도 귀에서 소리가 들리는 증상입니다. 마치 여러분의 귀 안에 작은 스피커가 있어서 끊임없이 소리를 내는 것 같은 느낌이죠. 이 가상의 소리는 삑삑거리는 소리, 윙윙거리는 소리, 칙칙거리는 소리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이명이 생각보다 훨씬 흔하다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명을 경험하고 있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약 오백만에서 칠백오십만 명이 이명을 겪고 있는 셈이죠. 상당히 많은 숫자지요. 이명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청력 손상이에요. 예를 들어 시끄러운 콘서트에 다녀온 후 귀에서 잉하는 소리가 들린 적 있으신가요? 이게 바로 일시적인 이명입니다. 하지만 장기간 시끄러운 환경에 노출되면 영구적인 이명이 생길 수 있어요. 제 환자 중 한 분은 이십 년간 공장에서 일하셨는데 퇴직 후에 이명이 심해져서 오셨어요. 이런 경우가 직업성 이명의 전형적인 예시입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원인이 있어요. 스트레스와 근육 긴장으로 인해 목과 어깨의 근육이 긴장되면 귀 주변 혈류에 영향을 줘서 이명이 생길 수 있어요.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같은 혈관 질환도 이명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턱관절이 귀와 가까이 있어서 턱관절 문제가 이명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명의 증상은 정말 다양해요. 어떤 분은 벌이 윙윙거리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고 또 어떤 분은 바람 부는 소리 같아요 라고 하세요. 심지어 북치는 소리가 들려요 라고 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이명은 단순히 귀에서 소리가 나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이로 인해 이 차적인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집중력 저하로 계속되는 소리로 인해 업무나 학업에 집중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수면 장애도 흔한데 조용한 밤에 이명이 더 크게 들려 잠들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이명으로 인해 불안과 우울 같은 정서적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이명을 진단하는 과정은 먼저 환자분의 이야기를 자세히 듣습니다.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어떤 상황에서 심해지는지 등을 물어봐요. 그 다음엔 여러 검사를 진행합니다. 청력 검사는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검사실에서 다양한 주파수의 소리를 들려주며 청력을 측정합니다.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이미징 검사를 통해 귀 주변의 구조를 자세히 살펴봅니다. 혹시 종양이 있는지, 혈관 이상은 없는지 확인하죠. 혈액 검사도 확인을 합니다. 이명의 치료는 원인과 증상에 따라 다양하게 접근합니다.
인지행동치료는 이명에 대한 환자의 반응을 변화시키는 치료예요. 음향치료는 백색 소음이나 자연의 소리를 들려주어 이명을 덜 신경 쓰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이명 재훈련 치료 티알티는 이명에 대한 뇌의 반응을 재훈련시키는 방법입니다. 마치 냉장고 소리를 곧 무시하게 되는 것처럼 이명도 점차 덜 신경 쓰게 되는 거죠. 제 환자 중 한 분은 티알티 치료를 받으셨는데 처음엔 이명 때문에 잠을 못 자요라고 하셨다가 이제 별로 신경 쓰이지 않아요라고 하셨어요. 정말 놀라운 변화였죠. 마지막으로 이명을 예방하거나 악화를 방지하기 위한 팁을 드릴게요. 소음 관리가 중요해요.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꼭 귀마개를 착용하세요. 특히 젊은 분들 이어폰으로 음악 들을 때 볼륨에 주의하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입니다. 요가나 명상 같은 이완 기법을 배워보세요. 스트레스가 줄면 이명도 줄어들 수 있어요. 규칙적인 운동과 적당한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줄여줘요. 건강한 식습관도 중요해요. 카페인이나 염분을 줄이고 비타민이 풍부한 식단을 유지하세요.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씩은 청력 검사를 받아보세요. 조기 발견이 중요해요. 이명은 완전히 치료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적절한 관리로 충분히 조절 가능한 증상입니다. 여러분, 귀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하지만 증상이 지속된다면 꼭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우리 모두 귀 건강에 더 관심을 가지고 조용한 세상을 만들어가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주제에서는 난청의 조기 발견과 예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대전 한사랑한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